이번 시간에는 hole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le 타입에는 simple과 counter bore, countersunk, taper, thread, hole series 총 여섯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Taper까지는 custom이라고 해서 사용자가 hole 사이즈나 깊이 등을 임의의 크기로 생성을 해줄 수 있는 타입이고요. 이 thread나 hole series 같은 경우에는 표준 규격 hole이라고 해서 가공되는 공구의 종류에 따라서 분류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표준화된 규격으로 사이즈를 정의해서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hole 사이즈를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Hole 사이즈 지정 방법은 custom과 drill size, screw clearance라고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Custom은 이미 설명드린 것과 같이 사용자가 hole 사이즈나 깊이 등을 임의의 크기로 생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지름과 내가 원하는 깊이와 tip angle을 직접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릴 사이즈는 드릴 공구가 아이에스오나 에이엔에스아이 표준으로 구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 구축된 부분으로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릴 사이즈를 입력받으면 simple hole 타입으로 hole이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crew clearance는 스크류 사이즈에 끼워 맞춤 공차를 적용해서 나사 사이즈보다 크게 가공하는 나사 도피홀입니다. Hole 사이즈가 지정이 됐으면 hole의 위치를 정의를 해주시는데요. 이때 hole의 위치를 포인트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스케치 환경에서 포인트를 생성을 해주셔도 되고요. 혹은 snap point를 사용해서 위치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은 point dialog를 사용을 해서 hole의 위치도 정의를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 세 가지 타입으로 원하시는 대로 hole의 위치를 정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hole의 방향도 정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내가 선택하는 방향의 normal한 방향으로 hole을 생성하겠다라고 해주시면 normal to face로 생성이 되고요. 벡터 방향으로 hole을 생성하겠다 해주시면 along vector 타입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Limit 부분에서는 깊이를 지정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Hole의 깊이를 값으로 입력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우리 extrude 기능에서 배웠던 것처럼 조건을 주시면서 hole 기능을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이 depth to를 shoulder와 tip이 있는데요. 팁 전까지 길이를 정의를 해주시거나 팁을 포함한 깊이를 정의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객체와 subtract을 할 건지 none으로 둘 건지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imple과 counter bore, countersunk, taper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 네 가지 타입은 custom, 즉 사용자가 임의로 크기나 깊이를 정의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 hole diameter는 이 나사의 지름을 의미하고요. Hole depth는 이 depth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tip angle은 이 각도를 의미를 해주겠죠. 그래서 simple 타입은 일반 나사 hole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Counter bore는 simple hole에 단턱이 져 있는데요. 이 부분은 깡머리 볼트가 체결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unter bore 타입은 hole size 지름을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요. Counter bore 지름, 그 다음에 counter bore 깊이 부분을 직접 정의를 해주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countersink diameter는요, simple hole에 접시머리 나사홀을 체결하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hole size를 입력해 주시고요. Countersink diameter, countersink의 angle 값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깊이도 총 깊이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taper는 simple hole에 각도가 들어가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hole의 지름을 입력을 해주시고 이 taper의 앵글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깊이를 입력을 해주시면은 원하는 형상으로 생성을 해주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래서 NX를 띄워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오픈해 주시고요. Hole general 파일을 오픈해 주실게요. 제일 왼쪽 블럭에 hole이 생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Part Navigator에 보면 지름 이십오짜리 simple hole 타입이 있고요. 지름이 십오짜리 counter bore가 있고요. 다음에 그 밑에 countersunk taper hole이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하나씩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름 이십오짜리 hole을 확인을 해보면요. 지름이 이십오고요. Hole depth가 shoulder 부분이기 때문에 이 위치까지의 깊이가 이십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taper angle 백십팔 도로 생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tip angle을 영 도로 바꿔주시면 hole 부분으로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백십팔 도로 바꿔주시고 이번에는 until next로 해볼게요. 그럼 가장 처음 만나는 부분까지 hole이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Through body를 해도 마찬가지로 관통이 되는 부분이겠죠. 이렇게 원하는 깊이를 조건을 주셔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ounter bore hole을 선택을 해서 보면요. 지름이 십오고요. Counter bore가 이십오, 카운터 깊이가 십, 그 다음에 총 깊이가 이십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프 팔로 눌러서 정렬을 해본 다음에 countersunk hole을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ntersunk hole 지름이 십오고요. 그 다음에 countersink의 지름을 이십오라고 봤을 때 이때 countersink angle을 육십 도라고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hole depth를 이십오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aper angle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면 hole의 지름이 이십오 밀리미터로 입력이 되어 있고요. Tip angle을 십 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부분에 대해서 값을 입력하는 부분을 알아봤고요. 왼쪽처럼 hole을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le 기능의 위치는 이 위치에 있고요. 이 기능을 선택을 해서 리셋을 한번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Hole을 생성을 할 때는 hole의 위치를 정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때 스케치로 그리거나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점을 선택을 하거나 혹은 snap point, point dialog box를 이용하는데요. 우리는 스케치로 이 포인트를 먼저 위치를 정의를 해줬기 때문에 스케치에서 만들었던 포인트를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Hole의 지름을 이십오짜리로 만들고요. Hole direction을 이 hole이 생성되는 면에 수직하게 생성되는 방법이고요. 이십오로 변경을 하고 tip angle을 백십팔 도로 해서 오케이를 눌러주면 컨트롤 J에서 이 body를 투명도를 줄게요. 그러면 hole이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hole 기능을 선택을 해서 이번에는 counter bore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nter bore해서 원하는 위치로 클릭을 해주시고요. Hole의 지름을 이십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십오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카운터 지름을 이십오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깊이를 십 밀리미터만큼 변경을 시키고요. 마찬가지로 수직한 방향으로 생성이 됐고요. Limit 부분이 오십이라고 돼 있습니다. 이번에는 value가 아닌 until next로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 만나는 면까지 hole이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Apply를 눌러주면 hole 모양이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countersunk 타입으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Countersunk 원하는 위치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도 hole 지름을 십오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Countersink 지름을 이십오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앵글을 구십 도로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chamfer 부분도 있어요. End chamfer 부분에다가 체크를 해주시고 Show Result를 보면은 이 끝에 부분에도 chamfer 부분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Until Through Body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Along Vector 타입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벡터 타입으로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벡터 해서 나는 이 면의 수직한 방향이 아니라 X축 방향으로 생성하겠다라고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 along vector, hole의 방향도 꼭 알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Normal to Face로 변경해서 apply 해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taper로 해보도록 할 건데요. Taper는 위치가 정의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케치로 들어가지 않고 원하는 위치로 점이 생성이 됐는데요. 자, 이때 내가 찍은 위치가 이 모서리와 이십사 점 삼으로 표시가 되고요. 이 모서리와 이십일 점 팔 밀리미터 거리만큼 위치에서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치수를 선택을 해주면, 즉 거리값을 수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십오 밀리미터만큼 이동을 시킬 거고요. 이 모서리와 거리를 이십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hole의 위치를 쉽게 정의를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조심하셔야 될 거는 Point on Face가 체크가 돼 있으면 이 치수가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through body 말고 이번엔 value로 깊이를 이십오만큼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네 개의 custom화된 hole이 생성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Part Navigator에서 보면은 hole의 사이즈가 다 생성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Simple Hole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드릴 사이즈로 변경을 해보면 드릴 사이즈는 표준화된 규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Standard를 아이에스오 혹은 에이엔에스아이 이런 식으로 규격화된 것을 선택해서 사이즈 입력해서 생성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스크류 clearance도 마찬가지죠. 스크류 사이즈에 끼워 맞춤 공차를 적용해서 나사 사이즈보다 크게 가공하는 나사 도피홀을 생성하는 방법인데요. 마찬가지로 Standard, 에이엔에스아이, 디아이엔, 지비 등등 표준화된 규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thread hole과 hole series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read hole은 일반 나사홀을 생성하는 방법인데요. 일반 볼트와 체결이 되는 나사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볼트 사이즈를 정하고 나면 규격화된 부분으로 변경이 되면서 thread hole은 선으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도면에서도 규격화된 부분으로 표시가 될 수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엠 삼십 곱하기 삼 점 오 사이즈가 깊이가 삼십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때 thread 부분이 깊이가 이십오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죠. Hole series 같은 경우에는 한 개 이상의 판재에 동시에 hole을 가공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작과 middle, end 부분으로 나뉠 수가 있고요. 시작은 뭐 counter bore 등 다양한 형태가 있고, 중간 부분에서는 보통 이 match distance of start hole로 해서 처음 시작 부분과 동일하게 생성을 하고요. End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start hole과 비슷한 hole 사이즈로 생성이 되게끔 세팅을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NX를 띄워서요. Hole 부분으로 다시 한번 선택을 해서 이번에 thread hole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tandard 타입이 표준화된 규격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고요. Metric coarse로 하고 사이즈를 엠 이십짜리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위치로 클릭을 해주시면 위치가 정의가 되고요. 자, 이때 thread의 깊이를 정의를 하는데요. 깊이를 저는 hole의 깊이보다 적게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십오를 입력을 해서 show result를 보면은 thread 깊이가 이십오로 표기가 표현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Hole을 생성하면서 이 나사홀을 생성을 해주는 부분이 thread hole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chamfer와 end chamfer를 적용을 해주실 수 있는데요. Show result로 보게 되면은 시작 chamfer, 끝 chamfer 부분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Chamfer 부분을 두 부분을 다 꺼주시면 chamfer 없이 thread hole만 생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리셋을 눌러서 또 원하는 위치에다가 면을 선택을 해주고요. 이번에는 Hole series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개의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시작과 middle, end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simple 타입으로 해주실 수가 있고요. Counter bore, countersunk 이 세 가지 부분으로 시작을 해주실 수 있는데요. 저는 counter bore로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crew 타입은 또 이렇게 규격화된 부분으로 나타나고요. 사이즈를 엠 십이로 변경을 해주시고 끼워 맞춤을 꽉 끼게 할 건지 보통으로 할 건지 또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Normal로 변경을 해주고 그러면 카운터 지름이 이십, 카운터 깊이 십이, 지름 십삼 점 오라는 counter bore 형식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middle 부분도 있는데요. 중간 부분에 이제 hole을 생성을 하는 건데 이 부분은 simple 타입으로 생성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첫 번째 hole과 dimension을 맞추겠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 지름과 동일하게 십삼 점 오로 가는 거고요. 이 부분을 꺼주시면 이 부분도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저는 normal로 했고 매치 첫 번째 hole과 동일하게 가겠다라고 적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nd 부분입니다. End 부분도 start hole과 동일한 사이즈로 갈 수가 있고요. Thread로 갈 건지 screw clearance로 갈 건지 정의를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마지막은 thread로 변경을 해주고요. Custom 부분에서 thread 깊이를 이번에는 full로 완전히 끝에서 끝까지 다 표시를 하겠다라고 해주시고요. Hole의 깊이는 뭐 변경을 해주셔도 되겠죠. 예를 들어 through body까지 해주면 마지막 단까지 관통을 하겠다라고 hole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J를 해서요. 이 body 세 개를 선택하고 투명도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 부분과 middle 부분, end 부분으로 동시에 hole을 생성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이때 chamfer가 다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첫 번째는 counter bore 타입으로, 두 번째는 simple 타입으로, 세 번째는 thread hole 타입으로 생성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컨트롤 B를 해서 body를 두 개를 숨겨보면 마지막에는 thread hole로 생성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 이상의 판재에 동시에 hole을 가공하는 기능으로서 hole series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델링을 하면서 자주 사용하는 hole 기능에 대해서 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